여기 이거 한 번도 정리 안 했잖아.
응, 응. 아, 여기 내 쿠션이야, 쿠션. 자기가 그냥 한 삼, 사 년 전쯤에 선물해준 옷도 버려도 돼?
<laughs> 아 그래, 버려 버려.
안 입는 게 좀 있어서. 응.
잠깐만. <laughs> 왜 갑자기 치워?
어?
소연아, 이게 뭐야?
다 옷들 나 이거 입을 거야. 내일 입을 건데 내일 모레 입을 건데 다 미리미리 꺼내놓은 건데 왜?
아니 아까, 아니 진짜.
아! 찍지마, 찍지마!
아 오늘 도저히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찍어야겠어.
뭐가, 뭐가 안 돼? 다 돼.
거실에 옷 난장판이 된 거야?
아, 난장판이 된 게 아니라 봉탁이가 자꾸 물어와. <laughs>
아니 옷, 옷을 어떻게 물어와?
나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봉탁이 옷, 봉탁이 옷, 봉탁이 난리 나고
소연이 옷, 소연이 옷.
봉탁이 옷.
집 좀 대청소하자. 아니 내가 놀랬던 게 여기가 아니야. 여기는 그냥 그냥 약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안 돼! 찍지 마! 찍지 마! 안 돼. 여기 절대 안 돼. 여기 절대 안 돼!
아니, 아니 내가 왜 찍어야 되냐면, 너 솔직히 이사하고 나서 여기 이거 한 번도 정리 안 했잖아.
응, 응. 아, 여기 내 쿠션이야, 쿠션. 여기서 내가 파묻혀서 이렇게 양말 이렇게
아니 오늘은 도저히 안 돼. 아니 그리고 너가 안 입는 옷들이 진짜 많아. 오늘 그냥 옷 한번 정리 좀 하게.
옷이 뭐가 있는지 까먹었어. 뭐뭐 있는지도.
그니까 오늘 옷 정리 좀 하자고. 아, 옷 정리도 하고 좀 청소도 하고. 아니 너무 더러워.
내일 하면 안 돼?
아, 뭐 내일이야 또.
오늘 좀 힘들어. 내일 하고 싶어.
아니야 어째.
내일 하자.
아니 소연이가, 아니, 나 무시할게. 어. 지금 안 입는 옷들도 진짜 많은데 정리를 하나도 안 해요.
아니에요. 이거 한 거예요.
아 그리고 아니 여기, 아니 또 옷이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또 옷이 있고, 그리고 아 내가 또 봤는데 여기에도 또 옷이 있어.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어디?
여기 여기 여기도 또 있어 옷이.
아, 맞다. 이거 왜 여기 있지?
이거 오늘 한 번에 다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정리도 하고, 아,
아, 그럼 저 나가 있으면 되나요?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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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걸려있는 거 왜 빼?
걸려있는 것도 다 정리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연아, 아니야.
자기야, 일단 걸어놔. 자기야.
안 입는 옷들 너무 많잖아. 그런 것도 다 빼게 그냥.
아. 어, 근데 잠깐. 계속 해봐.
카메라 의식, 카메라 의식. 안 입으면은 그냥 따로 빼던가 버리던가 아니면 기부를 하던가.
어.
그냥 이렇게 그냥 짬 박아 놓으니까 딴 옷들이 여기 쌓여 있잖아.
아, 맞아. 내가 넣을 데가 없고 또 여기 이렇게.
내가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오늘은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정리 좀 합시다.
아. 근데 여러분, 이거 다 연출이에요. 저 원래 깨끗하게 사는데, 이거.
<laughs> 이게 마스크를 끼고 어 같이 정리합시다.
<laughs> 다 했어. 저도 마스크 끼고 올게요. 잠깐만, 근데 잠깐만.
카메라, 카메라 의식, 카메라 의식.
그래서 저쪽 저쪽 했잖아.
어, <laughs> 맞아.
근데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아 진짜 웃겨. 아.
자기야 진짜 빼는 거야? 나 몰랐던 옷들이 갑자기 계속 보이네.
어, 몰랐던 옷들이 진짜 많아서.
어머 어머 자기야 어머 조심해.
이래서 소연이가 옷을 맨날 사요. 이런 거 봐봐.
버려야겠다.
그래, 이런 거는 좀 버리고, 버릴 거면 좀 버리고 그런 식으로 하자고.
알겠어. 응.
왜 안 입었어?
어? 이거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어.
어, 이거 입어야겠다. 키르시 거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모르는 옷들이 진짜 많잖아. 야 이건 진짜 예쁜데 이걸 왜 안 입었어?
어 이거 이거 입어야 되는데. 자기야 미안한데 자기가 그냥 한 삼, 사 년 전쯤에 선물해준 옷도 버려도 돼?
<laughs> 아 그래, 버려 버려.
안 입는 게 좀 있어서. 응.
아, 이거 진짜 아까운데. 비싸게 산 건데.
이거를 차라리 푸딩 분들한테 뭐 플리마켓을 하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한 다음에 기부하는 거 어때?
응. 아,
괜찮은데 소연이가 안 입은 옷들이 진짜 많아. 이건 버려야겠다.
맞아. 내가 스타일이 점점 달라져. 내가 옷 입는 스타일이 달라지다 보니까 이게 자꾸 쌓이는 거야.
어어. 어.
버릴 건 버리고, 그러면 상태가 괜찮고 예쁘고 지금 입어도 안 촌스러울 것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을 플리마켓 하면 되겠다.
어, 판매해서 우리가 쓰는 것보다 기부하는 게 낫지 않을까?
난 좋다 생각해.
어.
진짜 좋아. 기부를 하자. 새 것도 있어. 봐봐. 이 가죽 자켓 있잖아, 이거.
어.
이거 한 번도 안 입은 거야. 한 번도 안 입은 거.
견적해줄게. 만 원.
<laughs> 좋아.
이거 버려 안 버려?
버려.
딱 봐도 버려야 될 것 같아.
이게 김비서가 왜 그럴까 있잖아.
아니, 그런 거 사용 없이 그냥 버려.
<laughs> 가라 가라 멀리 멀리 가버려.
그래, 여, 여, 여기 있는 거만 자세. 와, 옛날에 소연이 자주 입었었던 건데.
아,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원피스인데 이건 프리마켓.
오케이. 난 이거 버렸으면 좋겠어.
이건 뭐 솔직히 <laughs> 맞아.
색깔도 좀 변질된 것 같고.
이게 최고로 변질됐지. 이게 십 얼마를 주고 내가 큰맘 먹고 산 옷인데 막상 입을 데가 없는 거야.
색깔 변질됐네.
이렇게 어, 색깔이 너무 변했고 오래됐어. 이건 버리자. 플리마켓을 할 옷들이고 상태가 괜찮고 너무 버리기 아까운 것들을 이렇게 모아봤고, 버릴 옷은 여기 이렇게 담아봤어요.
이 옷도. 음. 맞아요. 이거는 거의 입지 못하는 옷들.
응, 이, 엄청 여기까지 쌓여있었잖아.
응.
어, 여기까지 쌓여있었는데 어, 바닥에 보이잖아.
맞아. 여기 이제 없어졌어요. 바닥이 보여. 어.
그거 거의 다 해야 되는 거야.
아직 멀었어, 소연아. 그리고 우리가 플리마켓에서 어떤 걸 하는지 소개도 한번 해보는 거 어때?
아, 그럼 잠시만요.
좀 이따가 다 끝나고 나서.
아, 네.
<laughs> 어, 이뻐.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 그치?
응.
프리마켓에 내놓을래.
어.
<laughs> 어때?
이건 뭐야?
섹시한 옷. 이뻐! 플리마켓 할 거야. <laughs> 이건 못 버려. 이게 왠 줄 알아?
그래.
우리 보영이가 처음으로 나한테 준 선물이야.
맞아.
나 간직할 거야. 이거 안 돼! 이거는! 이건 절대 버릴 수 없어.
진짜 좋은 아이템들이 너무 많던데요? 뭐 This is Never 패딩도 있었고.
그쵸? 키르시도 있었고 진짜 여기 보물들이 숨어 있으니까 가격은 최대 만 오천 원. 여기는 다 버릴 것들. 자, 이렇게 본영이가 이런 정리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니트는 니트대로, 여기는 외투랑 이런 어 여기는 외투랑 이제 가디건이랑 외투 막 가을 봄옷
아, 제가 여기는 외투, 패딩. 이쪽은 이제 외투랑 또 외투. 음. 음. 좀 이따가 이제 소개를 해줘야죠. 어떤 거 어떤 거 있는지.
소개해줘야죠. 맞아, 프리마켓에 저희가 가격대별로 나눠서 또 정리할 건데 그때 뭐뭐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몰라 몰라 몰라.
동묘시장이에요, 동묘시장.
일단 어떤 어떤 게 있냐면 이거 제가 다낭 갈 때 입었던 후드티.
This is Never 패딩.
아, This is 이번 패딩.
이거 거의 새 거 아니야?
진짜 한 번 입었나?
한 번? 와.
오 리터 패딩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목폴라랑 이렇게 세트인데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제가 목폴라가 안 어울려. 봉다리 슬리퍼인데 이거는 이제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한 삼천 원?
어, 삼천 원. 좋지.
응, 삼천 원. 아!
어머, 어머.
이게 어, 좀 진짜 마르신 분들, 저는 그렇게 마른, 마른 편이 아니어가지고 진짜 마르신 분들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아까 내가 말했듯이 이 가죽 자켓 진짜 한 번도 안 입은 가죽 자켓인데 너무 예쁘거든?
음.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인 척 하려는 옷을 입으면은 안 어울려.
음. 아.
진짜 싸게 플리마켓에서 전액 기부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봤잖아요.
음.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음.
우리 푸댕이들 중에서 어려운 푸댕이들도 있을 거 아니야. 뭔가 그분들 찾아가서 드리고 싶어가지고 사연들을 받고 싶어요.
그치. 맞아, 맞아. 그냥 우리가 기부를 하려고 했는데 뭔가 그런 거보다 땡이, 어, 음.
아, 맞아. 저희랑 정말 가깝고 좀 친근한 그리고 좀 많이 어려운 그런 푸댕이한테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아직 사실 팔아서 얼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럴 생각이에요.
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장소랑 날짜랑 뭐 이런 사연들 다 받을 예정인데 이걸 영상 올릴 때쯤 고정 댓글에 전부 다 작성해서
맞아, 맞아. 저희를 이렇게 사랑해주신 만큼 저희도 이제 보답을, 어, 어.
그치. 우리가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했는데 백만 원 드릴게요 이러면서 이렇게 뽑는 것보다 사연이 있으신 분들 드리는 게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이렇게 옷을 구매해주신 분들도 똑같이 이제, 어, 맞아, 맞아.
맞아. 똑같이 이제 함께 도와주는 거니까 저희 푸댕이들이 푸댕이를 도와준다.
어, 맞아.
어, 이런 느낌이죠.
맞아, 맞아.
저희도 같이 조금 보태서.
어,
이런 스컬프터 이 후드티.
음, 양면 패딩이에요, 키루시 심지어.
아, 이거 진짜 따뜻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똑같이 동참을 해야죠.
<laughs> 네.
소연이 것만 할 수 없이. 분명 남성분들도 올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옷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그래도 조금이나마 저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 옷도 조금 가져올게요.
맞아, 본인 옷이 별로 없어요. 음. 아, 자기씨 옷도?
네.
그래. 저희가 고정 댓글에다가 다 작성할 테니까 꼭 확인해주세요. 저희가 그날 아무래도 하루 종일 있을 예정이어서 저희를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오셔도 됩니다.
아, 맞아요.
네, 굳이 안 사셔도 그 근처에 있는데 어? 하네 하면 오셔도 돼요.
맞아요. 같이 놀아요.
응. 그런데 마음에 들면 하나 사는 거 너무 좋고.
<laughs> 소연이가 자주 입었던 건데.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이걸 왜 안 입냐면은 이런 거 비슷한 걸 또 사버렸어.
그 옷 진짜 많아요, 소연이. 나는 이게, 이게, 이게 제일 이뻤어.
진짜로? 아, 이거 진짜 예쁘지. 진짜 많은 옷들이 있는데 가격대별로 책정해서 최저 삼천 원에서 최고 만 오천 원까지 있으니까 이 수익금은 모두 공개를 해서 당연히 좀 어려우신 푸댕이를 찾아서 저희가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가 잘 정리해놓고 플리마켓도 잘 준비해볼 테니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그럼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